그쵸? 누가 아픈가 그랬는데 그냥 뭐 형용사죠. 아예 aeger는 남성 단수 쓴 거예요. 그 다음.
어, 이, 이, 저기 quem amo 이 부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amo 그랬잖아. Amo니까 뭐야? Amo는 amo, amas, amat, amamus, amatis, amant죠. 그래서 이거잖아. 주어. 내가 누구를 좋아하잖아. 내가 좋아하는 하인은 좋아하는 거잖아. 그지? 이 영어의 whom에 해당하는 거야. Whom. 내가 좋아하는 그 하인은 하인이 아프다죠. 그지? 여기 지금 삽입이 된 거잖아. 그죠? 이렇게. 그죠? 내가 좋아하는 하인이 아프다. 이거는 지금 관계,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내가 도와줄게. <laughs> 관계사야. 그죠? Quem. 얘가 만약에 그 ancilla처럼 만약에 ancilla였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Quam이 되겠죠. 그죠? 목적어니까. 그지? 그 다음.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것도 바뀌어야 돼. 이것도 뭐가 돼야 돼? 얘들아. 형용사가 aegra가 돼야 돼. 그죠? 형용사. 형용사 형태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 2번.
어,
의.
누굴 방패를 가지고 있냐?
그쵸? 너는 누구의 방패를 가지고 있느냐? Habere 가지고 있다. 그죠? 그 다음.
방패를 가지고 있다. Misit 이게 뭔지.
보내다. 아, mittere요, 원래는. 이게 원래 mittere라는 이변한데 이게 불규칙이에요. 불규칙, 점의 과거, misi, misisti, misit 되는 거야. 이렇게. 아, misit, misisti, misit.
장군이 장수가 요새에서 보낸 방패를 가지고 있다.
장수가 요새로, 그죠? Ad 플러스 장소니까. Castellum은 원래 우리 뭐래? 성이라는 뜻이 있었잖아. 그치? 성. 성으로 뭐를 보냈어? Quod는 여기서는 대격이야. 대격. 얘 뭘 한 거야?
방패.
요거죠. 방패를 보낸 거죠. 보낸 방패를 나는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치? 이해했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다시. 다 이해했어요? 요 quod는 대격이야. 장수가 성으로 보냈던, 과거에 보냈던, 장수가 보냈던 것을 내가 그 방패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누구의 방패를 너는 가지고 있느냐 물어봤으니까 나는 장수의 방패를 가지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죠? 장수가 보내준 방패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자, 3번.
어, 누구에게 장군은 방패를 주었는가?
줄 것인가요? 줬던 건가요? 이게 되게 중요해. 얘들아, 봐봐. 이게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 주의해서 봐야 돼요. 이게 dare죠? Dare는 불규칙이기 때문에 점의 과거일 때 dedi예요. Dedisti. Dedit. 이게 점의 과거야. 과거야. 미래는 뭐라 그랬어? 보, bis, bit, bimus, bitis. Bunt라는 게 미래형이야. 그럼 미래형이죠, 그죠? 그럼 다시 한번 번역하면 어떻게 되죠?
누구에게 장군은 방패를 줄 것인가?
그쵸. 누구에게 장수가 그 자신의 방패를 줄 거냐라는 뜻이죠. 이해했어요? 누구에게 장수가 그 사람의 방패를 줄 거냐는 뜻이죠. 이해했어요? 그 다음.
아들에게 나의 방패를 줄 것이다.
그쵸. 나의 아들에게 방패를 누가? 장수가 줄 것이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4번 좀 올려볼게요. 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4번 갈게요.
음, 네.
잠깐만, 지울게. 4번이 끊어져 있지만 ubi Germani antiqui vivebant라고 돼 있어요.
어디에서 게르만인들이 옛날에 살았는가?
그쵸? 여기선 중요한 게 이거야. 자, bambas, bat, bamus, batis, bant라고 하는 것이 뭐야? 우리가 선의 과거, 그죠? 긴 의미의 과거예요. 그러니까 Germani antiquo, antiquus가 antiqui니까 예전, 과거의 독일인들이 어디에서 살았었니? 라고 했죠. 뭐라 그랬어요?
라인강 가까이 있는 땅에 독일인들이 살았다.
자, 봐봐. In terra. 그 땅인데 일단은 봐봐. 그 땅을 설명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설명을 했어. 이렇게 설명을 했어. 땅을 지금 수식했죠? 왜 이게 지금 형태가 뭐야, 여러분들? 이 안에서는 주어죠. 주어의 형태지만 관계사죠. 관계사, 여성이야. 내가 얘기했죠? 관계사 남성은 cui.
여성은 quae, 중성은 quod야. 그죠? 주격일 때 얘들아. 그 땅은 어디에 있어? 여성이니까 proximus에 proxima를 썼어요. Proximus는 영어의 next to야. 그죠? 옆에 있다는 뜻이야. 그죠? 그러면 여기 다음에 뭐가 와야 되죠? Proximus는 다음에 뭐가 와야 되죠? 플러스 여격. 이 형용사 다음에는 무조건 여격이 와야 돼. 여격이 와야 되는 형용사. 그죠? Amicus, inimicus 배웠잖아요. 그죠? Idoneus 이런 것들. 그 다음 뭐야? 라인강의 Rheno 여격이죠. Rhenus에서. 그죠? 라인강 옆에 있는 그 땅에서 독일인들이 vivebant, 그죠? Vivebant, 그죠? 살았었었다. 됐어요? 지금 관계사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금 관계사. 관계사가 나오는 거야. 영어로 말하면 이거는 지금 뭐예요? Who잖아, who. 그냥 who가 나와 있는 거야. 됐나요? 자, 이제 도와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나와서 하세요. <laughs> 자,
이게 뭔지 모르겠어.
Quibuscum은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cum 다음에 탈격이 나오는 게 기본적인 영어의 with잖아. 근데 cum은 특이한 게 뭐냐면 인칭이 붙잖아. 인칭이 붙으면 cum이 뒤에 붙어야 돼. 그래서 나와 함께 간다 라면 어떻게 써요? Mecum이야, mecum. Mecum 이렇게 써요. Mecum. 너와 함께하면 tecum. 물론 얘는 탈격이죠. 탈격이야. 그럼 우리와 함께하라고 하면 뭐냐면 nobiscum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뭐와 비슷해? 보세요. 지금 뭐라 했어요? Quibuscum이잖아. Quibuscum. Quibus가 어디서 나와? 어디서 나와? 의문사. Cui. 그잖아? Cui, cuius, cui, quem, quo, 그죠? 그 다음에 cui, quorum, quis, quos, quis잖아, 얘들아. 아니, 미안해. Quibus, quibus야. Quis야. Quibus. Quibus 되거든. Quibus, quibus거든. Cui, quorum, quibus, quos, quibus거든. 그럼 quibus 보이죠? 그죠? Quibus. Quibus cum. 어떤 사람, 누구 사람들과 함께야. 이제 이게 남성이니까 내가 그랬죠. 인칭일 때만 앞에 붙는 거야. 어떤 사람들과 함께라는 뜻이야. 이제 어떤 사람들과 함께. 그럼 어떻게 되죠? 독일인들은
독일인들은 전쟁을 일으켰.
일으켰었는가? Gerere, 그죠?
과거예요?
Bant니까. 바니까 bam, bas, bat, bamus, batis, bant죠. 이건 뭐라 했어? 선의과거. 선의과거. 전쟁을 한두 번 일으킨 게 아니라는 거지. 어떤 사람들과 독일인들이 전쟁을 치렀었냐? 전쟁 한두 번 한 게 아니니까. 뭐라 그랬어요? 로마인들과 함께라고 했잖아요. 그죠? 로마인들과 함께.
쿰이 함께예요?
With. 아, 누구와 대항해서라는 의미도 있죠. 그러니까 누구와 싸우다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독일이, 그러니까 로마인들과, 그 다음, qui eos superare studebant라고 했어요.
못 찾았어요.
Studere, 참, studere. 기억하죠? Studere.
네,
이건 원래 공부하는 뜻이지만 열정을 보이다. 열정을 보이다. 열정을 보이는 거야. 열정을 보이다야. 그 동사 원형이었어, 뒤에. 뭐뭐 하는데, superare. 그리고 super. Super. Overcome. 극복하다. 그죠? 그들을 물리치려고 열렬히. 누가? 로마인들이죠. 수식해야 되니까. 로마인들인 그들을 극복하려고, 물리치려고 열렬히 하려고 했던 그 로마인들과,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Eos는 누구겠어? 이건 로마인들이 주어니까 Germanis죠. Germani. Germanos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Germanos. 독일인들. 그러니까 지금 뭐를 수식하는 거야? 얘를 수식하는 거야, 그대로. 그쵸? 주어로서. 로마인들과 그들은 전쟁을 일으켰었어요. 독일인들이. 근데 그 로마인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그들을 물리치려고 노력했었던, 열렬히 노력하려고 했던 사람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얘가 바로 조동사인가요?가 아니라 라틴어는 뭐야? 동사 원형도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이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죠? 근데 뭐라 했어요? 보는 것은 믿는 것이다. 라틴어라고 어떻게 한다 했어? 보는 것은 videre est credere 수식되니까 원형 원형. 원형이 명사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굳이 얘를 조동사니까 쓴다가 아니라 다음에 명사처럼 쓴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극복하려고 노력했었다. 열렬히 희망했다. 그죠? 이해됐나요?
자, 두 번째, 여섯 번 해볼게요.
검수대의 영웅이 누구니?
6번이?
네.
Qui. 어떤 사람들이 이라는 그죠? 어떤 사람들이, 아니, 여기서 이렇게 쓸 때네요. 이렇게. 어떤 남자들이. Vir가 뭐였어? 남자지. 어떤 남자들이. 선생님 얘기했었죠? 관계사 다음에 명사를 써서 얘를 형용사처럼 쓰게 되면 what이나 which의 역할을 한다 했어. 형용사로서. 무슨, 어떤이야? 어떤 남자들이 castrum의 castra예요. Ponere요. Pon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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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nere가 뭐냐면 put이야. Put. Put. Castrum. 뭐야? Tent. Put the tent. 이게 뭐야? 어떤 남자들이 막사를 지었니? 설치했니? 이런 뜻이잖아. 설치하니? 그러니까 여기서요. 그들은 남자들이에요. 어떤 남자들이야? 근데
독일,
Armis.
그,
Armis한 남자들이에요. Quorum이야, quorum. Quorum은 뭐야? Quorum 우리가 뭐라 했어요? Quorum이 아까 있었지만 quorum 보이죠? 속격, 복수. 속격, 복수. 속격, 복수야. 어떤 남자들이야? Armis야. Armis가 뭐야? Armis. 얘들아.
아니,
Arma 알죠? Arma. Arma.
독일,
무기, 무기. 무기야. 그러니까 붙었죠? 아니, armas 무기야. 근데 이게 지금 격이 뭐야? Armis니까. 있으니까 여격 아니면 속격이죠. 아니, 여격 아니면 탈격이죠. 있으니까. 여격 아니면 탈격이야. 보세요. 다시 볼게요. 독일인들이 victory, victus가 아니라 victus 된 거죠. Victus야. Victus예요. Victare는 내가 이기는, 승리하는 거야. 근데 be 플러스 PP 되면 뭐가 되는 거죠? 점령되는 거죠. 그래서 독일인들을 무기를 가지고, 그들의 무기를 가지고, 그리고 여기 뭐가 생기냐면, cum 생략됐어요. Cum. 또는 아니면 여기를 ab라고 해도 돼. 왜? 이게 뭐야? 수동태니까. 그죠? 그 사람들은 남자들이에요. 텐트를 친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의 무기에 의해서 또는 무기를 가지고 독일인들이 점령당했어요. 라는 뜻이야. 그죠? 이해했어요?
네, 제르마니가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서 주어져. 이 문장 안에서는. 이 문장 안에서 뭐야? 독일인들이 승리를 한 게 아니라 승리를 당한 거니까 뭐야? 점령당했어요. 이런 뜻이잖아. 독일인들이 점령당했어. 뭐에 의해서? 그 남자들의 무기에 의해서. 그죠?
음,
이해했어요? <laughs> 문장이 어려워. 안 어려운 문장인데. 자, 다시 한번. 그 남자들은 막사를, 그죠? 설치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그 남자들인데, 그들이 남자들인데, 그 남자들의 무기에 의해서, 무기를 가지고, cum animo ab라 그랬어. 무기에 의해서 아니면 무기를 가지고 독일인들이 점령당했어. 자, 그리고 sunt가 PP가 되면 뭐라 하셨어요? 얘는 과거형인 건 알죠? 과거형이야. 과거형. 이해했니?